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비트코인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주요 기업들의 이름, 그들의 구체적인 매수 행보, 그리고 비트코인 매수 이후 주가 변동 사례까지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과 기업의 만남이 어떤 새로운 재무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알아보시죠. 먼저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매수하고 있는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례는 미국의 스트래티지입니다. 2020년부터 비트코인을 공격적으로 매수하기 시작한 이 회사는 2025년 5월 기준 57만 6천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며 단일 기업 기준 세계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4,020개를 추가 매수하며 비트코인 보유량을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매수를 단순한 투기가 아니라 회사의 현금성 자산을 디지털 자산으로 전환하는 전략적 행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기업은 일본의 메타플래닛입니다. 2024년 5월 1,004개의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해 총 보유량을 7,800개로 늘렸습니다. 일본 상장사 중에서는 가장 공격적으로 비트코인 매수에 나서고 있으며 이 행보는 일본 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국과 홍콩 시장에서도 비트코인 매수 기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보야 인터랙티브입니다. 2023년 8월 비트코인 투자 계획을 발표하자마자 주가가 하루 만에 24% 급등했고 1년 4개월 만에 무려 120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비트코인 매수는 기업 가치 상승의 촉매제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비트코인 매수 상장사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비트맥스는 2025년 6월 기준 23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며 국내 상장사 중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기 수익보다는 장기적 가치 저장 수단으로 비트코인을 인식해 지속적으로 매입 중입니다. 이외에도 미국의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 라이어 플랫폼즈, 갤럭시 디지털, 블락, 허팔 마이닝 등 다수의 채굴 및 IT 기업들이 현금성 자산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며 매수 대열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채굴기업 비난즈, IT 기업 스마터 웹 컴퍼니, AI 기반 교육기업 지니어스 그룹 등도 최근 비트코인 매수를 공식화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 기업이 비트코인을 매수한 이후 주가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경우 비트코인 매수 발표와 추가 매수 때마다 주가가 급등하는 현상이 반복되었습니다. 유상증자와 전환사채 발행 등으로 비트코인 매수를 확대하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았고 이로 인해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야 인터랙티브의 경우 비트코인 투자 계획 발표 하루 만에 주가가 24% 급등했고 1년 4개월 만에 1200%가 넘는 누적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 매수가 투자자들에게 강력한 신호로 작용했음을 보여줍니다. 국내 비트코인 관련주 역시 비트코인 가격 급등 시 우리기술투자 등 가상자산 관련 기업의 주가가 동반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본 메타플래닛 역시 추가 매수 발표 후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비트코인 매수 계획 발표 후 상장사 주가는 단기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고 분석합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 가격과 기업의 실적, 그리고 자산 운용 전략에 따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비트코인 매수는 이제 일부 혁신 기업의 실험이 아니라 글로벌 상장사의 새로운 재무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주가 상승과 투자자 신뢰 확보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기업의 자산 가치 보존과 헤지 수단으로서의 역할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편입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한 주가 변동성 역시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동시에 제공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